스물네 시간이 모자라 최훈침입니다.
최훈침 씨 스물여덟 살이고요. 아, 컴퓨터 프로그래머입니다.
음.
그러니까 아이티 업계에 계시다 보니까 이제 스물네 시간이 모자란다는 뜻입니까?
예, 좀 아이티 직군이 야근이 좀 많습니다.
음.
그래서
음.
음.
예, 그렇게 지금 이야기가 정해진 것 같고요. 예, 뭐 보통 늦게까지는 새벽까지 근무를 한 적도 있었고요.
어, 어떤 사람이 우리나라가 아이티 강국이다 그랬더니
예.
네.
아니야, 정확하게 표현하면 아이티 사용 강국이야 우리가 뭐 이런 말을 하던데, 어, 이름이 참 특이해요.
사용감.
그때 침자가 들어가니까 뭐 별명도 많이 썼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예, 뭐 잠시 후에 관련된 내용을 제가 소개를 뭐 해드릴 거긴 한데,
음.
네.
뭐 제가 싫어하는 별명이긴 합니다. 이름에 관련된 별명은.
어,
네.
그래서 뭐, 뭐 지나가다가 애들끼리도 뭐, 뭐 이름 가지고 놀리는 애들 보면은
어. 음. 네, 그렇죠.
네.
줘받고 싶을 정도로 예, 조금 어렸을 때부터 스트레스가 좀 있었습니다.
어. 아, 아, 그걸 나중에 말씀해 주신다는 거죠?
아, 나중에, 네.
예, 나중에 그 있습니다, 그게.
아, 알겠습니다.
예.
혹시 최훈침 씨인데 형제들이 또 침자 돌림은 아니겠죠?
네.
아, 저 여동생이 있는데 여자 이름으로 침자 따긴 좀 그러니까
네.
네.
남자분들, 형제분들은 침자로 돌리면 다 땄거든요.
오, 그 돌림이었군요.
오, 침 돌림,
예, 예.
어, 신기한데요.
오요.
나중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뭐.
네,
예, 예.
네네.
기대하겠습니다.
한의사 쪽은 아니겠죠, 네.
<laughs>
아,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아니, 침 들어가서, 네.
역시 또 틀리네. 저는 또 다른 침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네.
아, 그래요?
네.
많이 들었던 얘기입니다.
네네.
예, 알겠습니다. 훈침 씨.
소통하는 디제이가 되겠습니다.
복권에 푹 빠진 남편 때문에 걱정입니다. 매주 몇만 원어치나 되는 복권을 사들고 당첨 기대에 부풀어 있는 남편. 하지만 언제나 결과는 참담한 꽝이었습니다. 차라리 그 돈으로 가족들과 함께 삼겹살 맛있게 구워 먹는 게 더 실속 있을 것 같아 보이고요. 무엇보다도 남편이 복권에 지나치게 집착하게 되지 않을지 걱정이 앞섭니다. 우리 남편 어찌해야 할까요?
저도 매주 복권을 사거든요. 오천 원치씩을 사는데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복권은 미래에 대한 투자, 일종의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또 남편분도 뭐 본인만 잘 살고자 복권 사는 건 아닐 테고요. 분명히 뭐 가족이 나은 생활을 위해서 복권을 사실 텐데 그렇게 미래에 대한 투자라고 이해해 주시면 어떨까요? 또 결과도 어, 좋으면 뭐 모두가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 노래 준비했습니다. 슈퍼키드의 잘 살고 볼 일입니다. 예, 제가 성대현 뽑았습니다.
애처가 성대현이란 주제로 인터뷰 시작합니다.
예, 안 돼, 안녕하세요, 성대현 씨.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어, 요즘 그 아내분하고 티비에 많이 나오시던데, 예, 어, 요즘에 애처가라는 별명 얻으셨는데, 어, 본인은 애처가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아, 네. 저도 애처가로 생각해요.
아, 그러시구나.
네.
어, 최, 최근에 보면은 그, 그, 음, 그 집안일을 하다가 어떤 뭐 병을 좀 얻으셨다 그런 얘기를 좀 들었는데, 어떤 어떤 병이 좀 있었?
네. 네네. 아, 뭐, 집안일, 뭐, 지금도 사실, 에, 이 소리 들리세요? 이 청소기 소리?
아, 아, 아,
아, 제가 지금 청소하는 중이거든요. 저희 집사람이 지금 운동을 가가지고,
어, 예.
아,
예, 지금 청소하고 저도 좀 이따 스케줄 나가야 돼가지고 좀 바쁜데,
예, 예.
아.
뭐 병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 그냥 뭐 습진이나 아니면 뭐 주부들이 늘 오는 뭐 어깨, 어깨 결림 뭐 이런 거, 이런 거죠 뭐.
주부습진. 오.
아, 그런 거에 대한 뭐 대처나 뭐, 뭐 그런 것들 없을까요? 뭐.
아유, 대처가 어디 있어요. 그냥 세상 사는 게 다 그런 거니까. 나도 아프고 뭐 옆집 아줌마도 아프고 다 아프니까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아,
조금 더 아프면 이제 침, 한의원 가서 침 맞고 이제 그러면 되죠 뭐.
아,
이게 인생이죠.
아내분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내분이 좋아한다고요?
예, 예.
아, 아내분 좋아하겠죠. 뭐 속 깊은 대화를 안 나눠 봐가지고 요즘에 모르겠는데 좋아할 거예요.
아, 아, 시간이 다 돼가지고요. 예, 오늘 인터뷰 감사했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아유, 예, 화이팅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상대현 씨.
분들이 제 이름 들으시고는 항상 다시 물으시곤 하시거든요. 특히나 고객센터 같은 데서 본인 확인하게 되는 상황에서는 꼭 여러 번 물어보시고요. 저도 매번 답해드립니다. 최훈침이요, 최훈침. 한의원에서 침 맞을 때 그 침자요. 제겐 너무도 익숙한 일이 돼버렸습니다. 어렸을 때는 이 이름이 참 싫었습니다. 왜 제 이름 들으시면 생각나는 거나 있으실 거예요. 변침이라고 <laughs> 하죠. 씁쓸하네요. 어른이 된 지금도 그 별명은 정말 싫습니다. 아이들이 놀리는 것 때문에 싸우기도 여러 번 싸웠죠. 하지만 어느 정도 나이가 들고 군대를 다녀오고 나니까 마음가짐이 달라지더라고요. 뭐 유치하게 이름 가지고 놀리는 사람도 없었지만 이제는 제 이름을 기억해 주시더라고요. 어디서나 이름이 기억되는 그런 존재가 된 거죠. 또 전국 어디를 가더라도 특이한 돌림자 때문에 집안 분들은 쉽게 찾을 수가 있는데요. 물론 촌수로 따지면 거의 남이라고 봐도 무관하지만 왠지 모를 혈육애정이 느껴진다고나 할까요? 오늘도 많은 분들이 제 이름을 듣고 오래도록 기억해 주시겠죠. 제 이름은 최훈침입니다. 높을 최, 공훈, 보배침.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개개인의 콤플렉스는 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콤플렉스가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거든요. 생각을 전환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보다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끈다면 단점이 아닌 장점으로 다가올 겁니다. 어, 며칠 전에도 이름 때문에 힘든 일이 좀 있었는데
아, 근데 확실하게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아, 예, 그럼요.
네, 예.
좋아요. 예.
예, 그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네.
그럼요.
부모님께 뭐 이름 바꿔달라 소리 한 번도 안 해봤고, 근데 친척 그 사촌 형님들도 이제 아이를 낳으면은 이름 이제 스트레스 때문에 돌림자를 안 따시더라고요.
음.
근데
아,
음.
저는 제가 아이를 낳으면 제 돌림자 꼭 딸 거고요. 저는
네.
네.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돌림자 따주신 거에 대해서. 그리고 오늘 좀 많이 긴장을 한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음.
평상시보다. 그래서 좀 안타까운 게 있는데 그래도 오늘 뭐 제가 언제 이 스튜디오 들어와 보겠습니까? 그래서 좋은 경험했다고 생각하고요. 오늘 참 즐거웠습니다. 아까도 좀 많이 웃겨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혼자 웃음 참느라 좀 힘들었는데.